캐롤튼 시의원 선거에 출마한 성영준 후보가 캐롤튼 내에 있는 모든 아시안들의 권익을 보호하고 대변하는 시의원이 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지난 3월 29일 토요일 오후 6시 카페베네 2층 회의실에서는 성영준 후원의 밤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성영준 후원회 회원과 성 후보를 지지하는 캐롤튼 주민 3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성 후보는 이날 세가지 비전을 제시했는데, 아시안 비즈니스 활성화와 문화교류, 그리고 주류사회와 아시안 커뮤니티 간의 중간자 역할을 담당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캐롤튼 H마트를 중심으로 하는 북텍사스 최대의 한인타운을 발판삼아 더 많은 아시안 비즈니스의 활성화와 이를 통한 아시안 커뮤니티 간의 문화 교류 증대를 끌어내고, 또한 응집된 아시안들의 힘을 주류사회에 보여주어 가교 역할을 하겠다는 포부를 밝힌 것입니다. 성 후보는 자신이 이민 1.5세대로 이민자들이 겪는 문제를 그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자신이 시의원이 되면 미 주류사회에 아시안 커뮤니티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역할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제 이름은 성영주입니다. 이번에 나선 이유는 옛날서부터 하나의 꿈이었었고 이 도시에서 30년을 넘게 살았습니다. 살았는데 여기서 초등학교서부터 여기 다녀가지고요. 이 아까 말씀하신 그 미스 털플리가 제 고등학교 선생님이었습니다. 너무 놀라운 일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비전은 이 캐롤튼 도시의 더 좋은 better place, 아까 말씀하신 대로 소수 민족들 더 많이 계시고 더 많이 좋은 도시를 만들 수 있고 여러 나라를 합쳐서 뭉쳐서 더 힘이 될 수 있는 그 도시에 미국에서 빛나는 도시를 만들고 싶어서 캐롤튼 시의원을 나섰습니다.
이날 후원의 밤 행사에는 성 후보를 지지하는 특별한 손님이 참석했습니다. 바로 그는 셜리 타플리 전 캐롤튼 시의원으로 성 후보의 고교 시절 은사였습니다. 그는 캐롤튼에서는 흑인 여성 최초로 지난 1991년부터 1995년까지 시의원을 역임했으며, 성 후보가 캐롤튼 시의원에 당선되어 모든 유색인종을 대변하는 시의원이 되기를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When my friend Tom Washington called me and asked me to meet him, and we met and we started talking and found out that I was his former teacher at Newman Smith High School. I was so excited. I didn't know what to do. And I told him, I said, well, now first I was going to vote on you because of Tom. But I called Tom and told Tom, Tom, this is my former student, so I'm going to do everything that I can. So any organizations that I'm affiliated with, that I go to, I will tell them to vote for him, Young, because that's who I'm voting for. My support is 100%.
이날 성 후보 후원의 밤에는 2000년 갈랜드 시의원에 도전했던 박영남 씨가 참석해 시의원 선거 승리를 위한 당부의 말을 남겼고, 자신의 선거 실패 원인을 되짚으며 유권자 등록이 승패를 가른다고 강조했습니다. 선거에 참석하기 위한 필수 조건이 유권자 등록인 만큼 성 후보 선거 캠프에서는 유권자 등록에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4월부터 전화나 메일 등을 통해 유권자를 1대1로 만나는 선거운동을 시작할 예정이며 1,500표 득표를 당선권으로 전망하며 현재까지 등록한 아시안 유권자가 2천여 명에 달해 백인층의 지지가 더해진다면 당선 가능성이 높아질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